아, 이대로 체르마트 떠날 수가 없어요.
Did you go over climb the chalet to Wengen?
아야야야 아야 아야. 아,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니스까지 일곱 시간 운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또 뭐지? 푸니쿨라를 타는 station이에요. 아까 고르너그라트는 자전거가 안 된다 그랬는데 여기는 내가 분명히 되는 걸로 알고 왔으니까 이걸 타고 올라가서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이대로 체르마트 떠날 수가 없어요. 수네가로 가는 티켓을 파는 데인데요. 왕복이 수네가 이십육 유로, 편도가 십팔 프랑. 나는 무조건 편도. 내려올 때 자전거야. 이거라도 타고 가야지. 체르마트 정말 좋은 기억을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수네가. I have a bicycle. Is it okay?
Yes.
오케이. 이거는 끌바로 가야 됩니다. 아, 재밌는 길이네요. 아, 벌써 신납니다. 자, 저뿐만이 아닙니다. 바이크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는 겁니다. 이렇게 이 앞에다 놓고.
Yeah.
Thank you. So there, there's a trail on, and then and the road.
More, more for this. There is a flow trail. This one you can do also with this.
Uh-huh.
Yeah, it'd be fine. That's good.
Okay. Uh, I heard that the, uh, the from the Sunnegga to the uh, Zermatt, that's not that hard, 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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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t's okay. It's okay for the.
It's just a flow.
Uh,
For this, if you go slowly, I mean, we take it a bit more serious.
okay, it's okay for the, this kind of gravel bike. Okay.
Yeah. Some parts are a little bit like this.
Okay.
If you go fast, you could jump, but I think probably not the best idea.
All right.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There is in the other side where Gornergrat is, there is more.
Difficult, right? Okay.
Yeah, I will not recommend this one.
All right.
My friend flies the rescue helicopter, and they always pass summer every weekend.
Oh, really? Accidents? Oh. Oh.
Car or a bike or motorbike. Lots of motorbikes.
Right, right. Very dangerous and scary. Yeah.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수네가입니다. 마테호른을 또 다르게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 수네가 전망대. 고르너그라트보다는 낮은데 여기 또 다른 풍경에 마테호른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사실은 뭐 크게 마테호른을 기대하진 않겠어요. 오늘은 여기서 downhill, downhill riding을 즐겨볼까 합니다. 자, 이미 탔습니다. 오! Wow! 바로 마테호른이 보이네. 야, 멋집니다. <laughs> 여기부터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What is it that they show on the side?
Have fun.
Thank you! 여기 너무 좋네. 아, 여기가 수네가 viewpoint입니다. 그리고 저는 체르마트로 내려가겠습니다. 엠티비 trail입니다. 내려가는 길은 정말 조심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으아, 이것 때문에 이탈리아로 온 거 아니야. 아, 진짜 알프스를 느껴보자. 체르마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임도로. 아, 이 도로 말고 이런 길도 너무 좋네요. 이야, 완전히 알프스 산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건 최고입니다. 그래블에 딱입니다. 물도 첨벙 첨벙. 어, 공기도 너무 좋아. 아, 이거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이거 안 타면 정말 후회할 뻔했네. 아, 오케이. 모든 걱정 다 사라졌어. 오케이. Go go good. 우와, 이런 광경이 나오네. 길은 뭐 울퉁불퉁 난리도 아니지만, 오, 오, 최고입니다. 이야, 쉽진 않다. <laughs> 아, 우와, 우와, 아야야야, 아야, 아야, 아이고, 아이고, 우와, 오케이. 야, 진짜 gravel이 뭔지를 제대로 보여줍니다. 따뜻한 커피는 어우 추워. 체르마트 가서 마시는 걸로. 아, 이야, 이거 뭐야? 공사 중이야? Hi. 아, 자식들 인사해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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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호른 또 나왔어. 어, <laughs> 구름만 없으면 나 오늘 완전 대박인데. 아, 또 와야 되는 거야? 편안한 도로가 나왔어요. 이제 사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왔는데, 어, 이제부터는 편한가? <laughs> 오, 체르마트. 어, 체르마트가 나왔습니다. 아, 이야, 이게 뭐야. 아, 여기 서야 돼. Oh my God. 이야, 마테호른이랑 체르마트 시내 도심이 마을 풍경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이야, 정말 너 오늘 수고 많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저도 정말 수고 많습니다. 아, 정말 오늘 기가 막히게 다사다난한 하루인데 이렇게 마칠 수 있으면 최고의 체르마트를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조심히 잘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정말 엄청난 라이딩이었어요. <laughs> 역대급 최고의 gravel riding. 야, 체르마트 최고입니다. 자, 이제 도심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야, 너무 재밌었는데 좀 힘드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체르마트와 작별을 고해야 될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잊지 못할 추억거리를 무지하게 많이 남겨준 체르마트를 뒤로 하고 저는 이제 떠납니다. 다음 일정이 너무너무 멀어요. 바이바이 체르마트. 자, 이제 열차를 타고 태시로 가서 다시 차를 몰고 멀리 멀리 니스로 가야 됩니다. 자, 오케이. 네, 이제 제 차가 주차되어 있는 태시에 왔습니다. 태시. 어, 체르마트는 차가 다닐 수 없는 동네니까 여기다 주차하고 왔었죠. 그래서 이제 다시 자전거를 차에 싣고 다음 목적지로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태시, 태시 스테이션입니다. 아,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니스까지 일곱 시간 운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이 모양 이 꼴로 밥을 먹으면서 가야 됩니다. 일곱 시간, 지금 네 시니까 아, 빨리 가야 열한 시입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빨리 먹고 대충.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스위스에서 마지막 식사는 차에서 먹는 샌드위치, 콜라, 엉망진창입니다. 아, Tour de Bahn 고생 많다. 오케이, 고! 스위스, 이태리, 프랑스를 통과하는 경로예요. 스위스 오늘 마지막 날이었네요. 잊지 못할 하루였던 것 같아요. 특히 체르마트. 이제 스위스 바이바이. 이제 스위스 넘어갑니다, 국경. 아, 진짜 고생 많았다. 별일도 많았고. <laughs> 스위스 바이바이. See you later. <laughs> 이제 스위스에서 이태리로 이탈리아 들어왔습니다. 오호호, welcome back. 근데 뭐 좀 있으면 또 프랑스로 가야 되니까 오늘 기나긴 드라이브입니다.
아, 그런가. 솜사탕.
예, 지금 이제 이태리에서 프랑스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확실히 스위스에서 이태리 넘어오니까 고향 온 것 같아요. 좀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좀 푸근하고, 스위스는 산들도 너무 높고 좀 무시무시한 느낌이었는데, 아, 이태리 들어오니까 아주 그냥 푸근하고 친근감 있고 편안합니다. 자, 드디어 밤 열 시 이십 분에 프랑스 국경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프랑스는 그래도 그냥 쑥 넘어가진 않네. 이거는 또 뭐지? 어, 모나코에서 니스 넘어가는 건가? 아, 장장 일곱 시간을 스위스에서 이태리 거쳐서 아, 프랑스 니스로 도착했습니다. 아, 수고했다. 지금 이제 밤 열 시에, 열 시 반이군요. 니스 해변에 도착했고요. 오늘 제가 묵게 될 니스 해변의 웨스트민스터 호텔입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laughs> 일곱 시간 운전해서 스위스에서 이태리 거쳐서 프랑스까지. 이 호텔은 바로 니스 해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위치가 아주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묵게 됐고요. 자, 이제 체크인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갈 때 조그만 복도가 있고요. 아늑한 침실이 있습니다. 천장은 엄청 높고요. 제가 이 호텔을 택한 제일 큰 이유는 바로 이 view입니다. 바로 니스 해변 이 앞에 펼쳐집니다. 바로 니스 해변입니다. <laughs> 지금 밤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마 내일 아침에 멋진 니스 해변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발코니가 아주 끝내줘요. 딱 이거 하나지 뭐, 이 호텔 최고입니다. 화장실도 욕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깔끔하고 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욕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 호텔 아까 체크인할 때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게 이 엘리베이터예요. 원통형 엘리베이터가 유리로 <laughs> 이렇게 열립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닫습니다.
자, 호텔 앞 니스 해변의 야경입니다. 들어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딱 보니까 여기 자전거 전용 도로가 이렇게 있네요. 내일 여기를 쫙 달려보겠습니다. 아, 추운 스위스에서 바로 일로 와버리니까 따뜻하고 너무 좋네요. 낭만적이고 좋습니다. 지금까지 니스였습니다. 야경 뚜르드반의 뚜르드 프랑스 이제 시작합니다. From Nice. 눈이 완전히 즐겁습니다. 이야, 제대로 된 모나코입니다. <laughs> 이 양반들도 페라리 앞에서는 사진을 찍네. 어, 야, 이거 뭐냐? 브랜드 카페 드 시클리스트의 본점입니다. 오, 이거 누구야? <laughs>